취임 첫날 트럼프는 북한을 핵보유 세력이라고 불렀습니다. 핵을 아예 무시했던 지난 삼십여 년과 달리 인정을 전제로 비핵화 협상의 판을 새로 짜겠다는 의도로도 해석이 됩니다. 이 때문에 우리 외교 라인은 혼란에 휩싸인 것으로 알려졌죠. 외교 안보적으로 큰 위기인 동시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린 어디에 있는 걸까? 대통령은 반헌법적 행위를 자초해 구속됐고 자신을 변론하겠다며 재판정에 나와 자신이 아니라 장관의 잘못이라며 다투고 있습니다. 그 시간에 우리 외교의 손발은 묶였고 착실히 준비해온 주요국들과 달리 앞으로도 꽤 오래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. 한마디로 남들은 날고 뛰는데 우리는 멈췄거나 혹은 뒷걸음질 치는 형국입니다. 신속한 사법적 결론이 절실한 또 하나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